예아님 방송하시네?
나 먹는 거 뭐가 이쁘다고. 누가 본다고.
<laughs>
<laughs> 어, 딱, 거기 딱 기다려야죠. 직관해야죠. 음. 울산 사는데 생선 냄새.
야, 뭐야, 호성킹?
아, 울산이니까는 진짜 생선 많이 하겠다.
이 새끼 뭐야? 왜 여기 있냐?
부럽다. 음. 나는 장어초밥은 별로 안 좋아해요. 음.
예아님, 안녕하세요. 이상형 1위 왔습니다.
이따가 초밥. 아, 잠깐, 뭐야. 아, 외키 오빠 어서오세요. 우와. 왜 이렇게 오랜만에 왔어요? <laughs> 아, 저 지금 빨개졌잖아요, 얼굴이.
이 새끼 뭐야?
이렇게 오랜만에 와서 어떻게 그렇게 소식이 거기까지 갔나요? 어,
예아님,
맥키미 오빠, 왜 이렇게 오랜만에 왔어요?
예아님, 겁나 예뻐지셨네요, 더.
어, 아, 호성킹님 안녕하세요. <laughs> 맥키미 오빠. 아, 예뻐졌다고요?
뭐야, 이 새끼.
아니에요. 아, 오빠들이 이뻐해 주니까 그렇죠.
아, 오랜만에 디테 댄스 보고 싶긴 한데, 추천 참여 디테 댄스인데 500개인데, 근데 못 채우겠지?
아, 제가 너무 이렇게 쑥스러워가지고, 네. 이상형 1위 분이 오셔가지고, 제가 <laughs> 쑥스럽네요.
미리 포기해야겠다.
네, 일단 이렇게 오셨으니 제 작전이 성공됐네요. 맥키미 오빠, 반가워요.
호선아, 나 이상형 1위 했다, 이 방에서.
어, 저 연어초밥 저도 제일 좋아해요. 어, 어, 맥키미 오빠 제가 선물 하나 드려도 될까요?
네, 주세요!
어, 선물 하나 드릴까요? 어, 아, 갑자기 입 가리고 웃냐고 창피하면은 좀 그래요. 부끄러움 많이 타가지고. <laughs> 어, 아, 선물 하나 드릴게요. 네. <laughs> 제가 선물 하나 드릴게요.
어, 뭐야!
Beginning. Brave Sound and Hello Venus. Now we together. Let's go.
아!
정말 매력 있어요. 내가 너무 섹시한가요? 눈을 뗄 수 없어요. 날 바라보는 너의 뜨거운 눈 사랑을 속삭여요. 끈적끈적하게 아슬아슬하게. 웨킴 오빠 잘 받았어요, 제 선물?
아!
내 곁에 오늘 밤 <laughs> 감사합니다.
예아님,
<laughs> 그 좋은 걸 물었다고. <laughs> 아, 그 택배래요, 오빠, 이거? <laughs> 키미 오빠 고마워요.
예아님,
<laughs> 그 배 좋다고요, 배 이거요?
시간 나실 때 오메바로도 놀러 오세요.
제가 아까 밥을 먹은 지 얼마 안 돼가지고 배가 나왔거든요. 아, 오미가님 오늘도 오셨어요. 안녕하세요. 아, 시간 나실 때 오메바로 놀러 오세요. 진짜요? 나, 아, 뭐야, 가도 돼요. 놀러 갈게요. 어제 하셨잖아요, 오미가님. 응. 이상형 월드컵 그거 해줘가지고 고맙다고. 응.
Get jazzy on.
네?
<laughs>
아니, 예아님, 괜찮으십니까?
네, 너무 고맙습니다. 그리고 오메킴 오빠가, 맥킴 오빠가 그 뒤에 거울 놔두면은 더 흥할 것 같다고 이래가지고 뒤에 거울 놨는데 거울은 리액션 때 19세로 가거든요. 나중에 19 진행할 때 오실 수 있으면 놀러 오세요. <laughs> 어. 음. 우와, 하늘처럼님 한 개로 팽가이 너무 감사합니다. 내 맘속에 저장.
오, 오셨구요.
우와, 감사합니다. 우와, 팽가님 너무 감사합니다.
아, 근데 예아님 원래 이쁘다 생각했는데 뭔가 더 예뻐 보이는 건 왜일까?
우와, 감사합니다. <laughs> 와, 오메빠가 어디야?
오메바가 어디냐고?
오빠 방송 그러 가, 아, 뭐야, 가는 거 아니에요? 응.
오메바 부산에 느낌 있는 바 있습니다. 제가 운영합니다.
어, 오메빠 한번 놀러 갈게요.
아, 부산에 있는 바라고. 아, 진짜요? 바를 운영해요? 아, <laughs> 우와, 대박. 거기 가면은 뭐 있어요, 오빠? 저는 맥주 좋아하는데요.
아, 세계 맥주도 다 있어요.
와, 좋겠다요. 아, 나라님 안녕하세요. 우와, 세계 맥주도 다 있어요. 대박. 와, 그렇구나. 제가 진짜로 이번 여름 휴가 때 부산을 못 간 게 되게 한이 되거든요. 우와, 좋겠다. 제가 기회가 되면은 친구랑 그거 뭐야, 부산 일정을 잡아볼게요.
부산은 9월달이 제철이에요.
음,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막 8월달 막 사람 너무 많고 그럴 때는 가기 싫더라고요.
아, 씨발, 야, 말하면 어떡해! 아, 이 새끼.
아, 우와, 진짜 오미간이 그런 거예요? 진짜 몰랐어요. 음,
아, 말하면 어떡해, 이 새끼야!
우와. 진짜로 부산 한번 생각해 볼게요, 진짜.
오케이. 좋아, 이 정도 발걸음이면 괜찮았어. 오늘 발걸음이 이 정도면 괜찮았어.
네, 맥키미 오빠 오셨어요?
그거 어디 있어, 형들? 그거 며칠에 있어? 그거 며칠에 있어, 형들아? 아, 형들, 그거 며칠에 있어? 알려줄 사람. 아, 없어졌다고? 그럴 리가. 보자. 9월 7일, 9월 7일이야. 오케이. 보자. 어? 없네? 아! 아, 지우셨네? 아, 유튜브 안 하시나? 예아님 유튜브 안 하나?
추천 참여요?
추천 참여? 가자! 진예아님 방으로 돌격하자! 라이브다! 라이브다, 소년들아! 정군! 정군 돌격하라!
돌격하라, 형들아. 200개는 채우자. 최소 200개는 채우자. 가자. 추천 200개 댄스시네. 가자. 아이고, 보니타 형님.
감사합니다.
야, 아이고.
아, 너무 감사합니다. 보니타님, 안녕하세요. 아, 너무 뜨거워요.
아, 씨발, 안 되겠다. 씨발, 강제적으로 보내야겠다. 야, 빨리 추천하고 와.
고맙습니다.
<laughs> 추천하고 와.
진짜. 뭐야, 추천 4개밖에 안 남았어요, 벌써?
야, 야, 야. 추천하고 와.
우와, 추천 부탁드려요.
조털이 너도 갔다 와. 추천해.
아, twerking 원해요?
추천하고 와. 추천하고 와. 추천하고 와.
킹이요.
추천하고 와. 됐다. 200개 채웠다.
우와, 추천 다 찼다. 아니, 근데 지금 저 추천 댄스는 요새 아프리카 그거 뭐지, 너무 단속이 심해가지고 거울도 못 놔두거든요. 그래서 19로 해서 거울 놔둘 수 있어가지고 추천인데, <laughs> 메키미 오빠 튕기는 거 아니에요?
아, 오케이, 오케이. 저 이미 19 걸었어요. 나 있다, 나 있다.
아, 저 19로 가야 되는데, 오빠. 괜찮아요? 아, 19 걸었어요. 아, 진짜요. 알겠습니다. 어, 그래도 진짜 오늘 19 이렇게 방송은 많은 것 같더라고요. 어쩔 수가 없어요. 비록은자님, 비록이나 하시는 분 안녕. <laughs>
야, 이 실화냐, 몸매. 근데 몸매가 왜 이렇게 좋으시지?
19 댄스 갈게요.
오, 오, 오른쪽이 제일 예쁘다. 어!
일단 디테 댄스 갈게요. 감사합니다.
거울, 거울 뭐야, 이거. 거울 크레이지야. 오!
Get low when the whistle go.
아, 네, 추천 감사하고요. 제가 또 그거 twerking 업그레이드를 시켰는데 한번 보세요.
아! 예스!
<laughs> Twerking 한번 보시고 갈게요. <laughs> 좀 고난이도 twerking이긴 한데 보시고 가세요.
어, 아, 오. 야야, 초점 제대로 안 잡냐, 이 카메라야!
Ain't no party without me, no.
어, 오케이, 오케이.
Gets crazy everywhere that I go. One day I'll put it all behind me.
오.
But trouble always seems to find me. Are you feeling naughty?
어, 뭐야, 뭐야, 잠깐만, 잠깐만! 아, 잠깐만! 와!
You raise your hands. Ain't a party without me, without me, a party without me. Let me see your fucking hands.
어, 야, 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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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Let me see your fucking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잠깐만요. 아, 야, 여러분들. 아, 19금 걸었으니까.
감사합니다.
That's right.
잘했어요. <laughs> 거꾸로 했어요. <laughs>
That's right.
아, 343님 감사합니다.
매너해! 나가지 마놓고 왜 그래, 진짜. 사람들.
<laughs> 감사합니다.
와, 예아님 개멋있네.
아니에요. 고마워요. 승현 오빠 잘 봤어요? 오늘은 토요일이니까 분가 댄스를 <laughs> 쌈박하게 한번 해볼까요, 오빠?
분가 댄스는 뭐야, 또! 분가 댄스는 뭔데!
<laughs>
분가, 분가.
가시죠.
아, 잠깐만, 이거.
밤새도록 <laughs> 붕가 댄스를.
아, 몇 번이나 했던 거래, 다. 다 몇 번이나 했던 거래.
아, 너무, 너무 덥네요.
와, 개오졌다, 이거는.
응가 댄스 괜찮아요? 그리고 인형이 불쌍하다뇨, 왜요? <laughs> 그리고 복고 댄스 한번 갈까요? 오늘 토요일이니까, 네.
헝클어진 머리를 쓸어 올리고
어때요? 갈까요?
그대
우와, 뭐야! 아니, 승현 오빠. 아니, 괜찮은데. 아니에요. 진짜 뽀뽀도 해주라고요. 아, 뽀뽀래요? 그럼요, 그럼요. 뽀뽀해줄게요. 응.
오!
와, 우리 맥키미 오빠 너무 고맙습니다. 뽀뽀뽀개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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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매콤매콤매콤한 매콤매콤매콤한 이 느낌이 너무 좋아. 살짝살짝 좋아.
와, 맥키미 오빠 감사합니다. 제가 그거 댄스를 하나 갈게요. <laughs> 제가 좋아서 기절을 할 것 같아요. 네. 와, 고맙습니다.
또 춘다고? 왜 이렇게 심해져요? 이거 아닌가? 이 부금 아닌가? 야, 뭐 하려고 또 누웠어? 어. 어. 와우!
여기까지 할게요. 와, 감사합니다.
아, 와, twerking은 진짜 미쳤었다.
와.
맥키미 오빠 너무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분이 저 이상형 월드컵 1등으로 뽑으셨잖아, 진예아님이. 알지, 형들? 자, 추천 좀 한 번씩 해주세요.
대박.
진예아님 추천 한 번, Let's get it on! 솔직히 이 정도 보면 추천해야지, 형들.
어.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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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빨리 갔다 와, 형들.
아까 복고 댄스 별로였죠?
아이씨, 안 되겠다.
<laughs> 좋아, 잘한다고?
야, 야, 다 갔다 와, 빨리. 빨리 갔다 와.
아, 맥킴 오빠, 뽀뽀뽀 너무 감사합니다.
다 갔다 와. 다 갔다 와, 빨리.
고맙습니다.
야, 갔다 와, 갔다 와.
선물 주세요. 네, 맥키미 오빠.
갔다 와. 야, 갔다 와. 킥비 달린 애들 갔다 와.
네.
킥비 달린 사람들 다 갔다 와. 이렇게 빨리 갔다 오라고.
맥힘이 추천시켜주네.
아이고, 누터리 형님 200개 온다라. 아이고.
추천, 네, 고맙습니다.
잘 보고 갑니다. 키읔.
야마자 형님 100개 감사합니다.
진짜.
야마자 형님 100개. 아이고, 하이젠버 형님 16개 더 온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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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껴. 아이고, 감사합니다. 우리 느토리 형님 너무 고맙습니다. 하이젠버 형님, 마자 형님 감사합니다. 마자 형님, <clears throat> 우리 JS는 잘 지내고 있나요? 요즘 못 본 지 오래돼가지고.
대박.
오메킴 미쳤냐? 강태 풀어라. 아니, 추천하라고 강태를 하냐? <laughs> 미친놈이네, 오메.
너무 고맙습니다.
트름인데 진정한 333 리액션 보여주시죠.
아이고.
너무 감사합니다.
아이고.
<laughs> 왜 강퇴를 왜요?
아, 이분한테 안 했잖아. 야님한테 안 했잖아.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예아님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아, 이거 노래 제목 달려 베이비요.
개오졌다.
어.
와,
뭐야?
액션 털림 167개 감사합니다. 예아러뷰 더 주세요.
우와, 167.
휴. 호강하고 갑니다. 아름다운 얼굴과 몸에 좋고 맛도 좋은 분 천사바리 하고 싶네요.
지금 승순이 없다고?
아, 느타님 감사합니다.
쌀이 질러!
우와, 너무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감사합니다.
애초에 태초부터 없었어, 사실.
L'Alaska Segura.
쌀이 질러!
와, 느털님 너무 감사합니다.
La vaca se mueve. Se mueve.
여러분들 이거 보여드릴게요.
<laughs> 아, 아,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어, 누철님, 내가, 네, 지금 계시죠? 너무 감사합니다. 와, <laughs> 너무 감사합니다. 어. <laughs> 어, 달려, 베이비. <laughs> 여러분, 추천 진짜 한번 주세요.
추천 질전 한 번씩만 부탁드려요. 예아님, Let's get it on. 뭐 영업용 미소라고. 영업용 미소면 어떠냐? 보면 행복하면 되지.
아, 오늘 진짜 너무 즐겁네요.
어?
아, 그럼,
보고 행복하면 되지.
아, 그러니까 이렇게 채팅이 오늘 없어요. 그러니까 다들 뭐 하시냐고.
아, 야, 잠깐만. 19금 걸려있잖아.
오늘 진짜 매니저랑 BJ만 이렇게 치잖아요.
담배 그냥 펴도 되네?
음. 아, 너무 재밌.
와, 오늘 좋다. 예아님, 사랑해요.
어머! 네, 오빠. 오빠 한번 진짜 갈게요, 오빠. 계셨네요. 맥키미 오빠. 네, 고맙습니다. Yeah, I love you. 고마워요. 응. 오늘 너무 재밌고 큰 선물 또 이렇게 괜찮은데 너무 감사합니다. 음.
아, 근데 나 좀 무리하긴 했다. 막말로 내가 훨씬 더 못 버는데.
고맙습니다. <laughs> 어, 진짜로 재밌겠네요. 친구랑 나중에 부산 갈 일 있으면 꼭 들릴게요, 진짜로. 괜찮죠, 친구랑 가도. 응. 어.
아, 너무 좋았다. 와, 충격이었다. 근데 방금 <laughs> 업그레이드된 twerking은 충격이었다. <laughs> 형들 인정? 와, 깜짝 놀랐어, 나. 업그레이드된 twerking. 와, 리얼 충격이었다.